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족들하고 여기 덕풍계곡이라는 곳에 왔습니다. 강원도에 위치하고 있고요. 이렇게 뒤에 보시면 경치가 장난이 아닙니다. 물도 되게 안 깨끗해 보이는데 색깔이 원래 이런 겁니다. 물 보시면 되게 깨끗하고요. 뒤에 저희 조카랑 동생, 내외, 어머니하고 이렇게 같이 놀러 왔습니다. 지금 아버님은 숙소에서 계시고요. 해가 안 떠가 춥다고 해서 숙소에 계시고, 여기 관광객도 없고 거의 뭐 저희끼리 이제 전세에 있는 느낌입니다. 경치가 엄청 좋죠? 장난 아니죠. 터벅터벅 걷기. 물놀이 하기 좋은 장소를 영상을 남겨서 내일 우리 귀여운 조카들 오면 보여주려고요. 자, 공기 엄청 좋네요. 진짜 힐링되는 것 같아요, 여기. 아까 저희가 놀던 데보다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죠? 제가 들어가서 수심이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을 하고 보자. 오, 깊이가 깊고 좋습니다. 깊이가 이 정도? 네, 가슴 정도 오는 것 같아요. 그죠? 이러다가 제가 빠지면 안 되는데. 어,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경치 죽입니다. 보십시오. 우리나라에도 이런 데가 있다니. 경치가. 우와. 그러면 내일은 상의를 해보고 다시 오든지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예예예 계곡. 여기서 조카들 놀면 딱 좋은 것 같아요. 색깔이 노란 거는 여기 무슨 돌멩이 성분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물은 되게 깨끗해요. 안에 고기도 많고. 고기 한번 볼까요? 고기. 프라이빗한 공간이고 조카들이 놀기에도 딱 좋은 것 같아요. 그죠? 아름다운 경치 한번 감상해 보시죠.
이런 동네 별장 한번 갖고 싶습니다. 여러분 도와주십시오. 이런 데 살면 신체 건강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. 뭐, 근데 너무 심심할 것 같아요. 우울증 걸릴 것 같아요. 그죠? 몇 달에 한 번씩 정도 와서 스트레스 풀고 이렇게 사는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애들이 놀기에 너무 깊은 건가, 여기가? 그죠? 많이 깊어요. 구명조끼 입고 놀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연을 벗삼아서 음악에 매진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인터넷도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할 게 음악밖에 없을 것 같아요. 먹고 자고 음악하고, 먹고 자고 음악하고, 산책하고. 폭포입니다. 원래 폭포가 없었는데 아침에 비가 엄청 오더니 폭포가 생겼습니다. 이제 다 왔나 보다. 맞지? 저기 같은데? 우와, 저기 폭포도 있네요. 장난 아니죠. 드디어 다 왔습니다. 보이시죠? 된장을 이렇게. 자, 이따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
이런 걸 찍어라, 이런 거를.
됐지?
와, 많이 잡았다.
우와, 진짜 많다. 어. 와, 엄청 많이 찍었다. 잡았다.
이거
통발이 짱이네.
우가 거기서 할머니 잡아 갖다 줄게.
올챙이. <laughs> 자, 이번에는 어, 옥수수 한번 넣어볼게요. 먹다 남은 옥수수, 된장 바른 거. 넣어가지고. 통발을 기다리는 동안 주위 경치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스노클링 하는 거 한번 찍어볼까요?
우와. 우와. 영상에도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우와. 없네?
다 이 위에 있던데요?
이게 안 들어가나 봐. 구멍이 안 들어가나 봐.
아, 자, 물고기 방생을 줄게요.
물고기 방생 잘 살아라 할게.
자, 수부가, 수부가 네가 방생해줘.
잘 살아. 어, 잘 간다.
잘가.
봐라. 우와, 잘 도망간다. 다 갔다. 없다, 그자.
빠이빠이.
빠이빠이, 안녕.
수북이 빠이빠이 해.
잘 살아. 해.
잘 살아.
물고기야, 잘 살아.